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유노의 소리. 오늘은 동네 앞 산길 올라간 이후에 하산하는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아마 하산하는 길은 아, 촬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그래서 제가 한 소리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네 앞 산행길 하산하는 에이에스엠알을 녹음하게 되었습니다. 좀 버벅대거나 또 마이크 상태가 또 이상한 점에 어, 지지직거려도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윤호와 함께 산행한 후에 하산하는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저희 동네 등산 정상에 산을 올랐는데요. 제가 이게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거다 보니까 영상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아, 산행길을 내려가 집으로 가는 그 길거리는 어, 윤호의 에이에스엠알이라 그래서 어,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저는 항상 이 산 등산 정상에 올라갈 때 언제였냐면요, 절친 친구가 항상 저를 만나러 오면요, 항상 밥을 먹고 커피를 항상 두 잔 들고서 이 산자락에 올라서 이 돌 바위 위에 앉아서 어, 친구와 사담을 떨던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신년 새해만 될 때마다 어머니나 일월 일일 새해 첫 해를 해돋이를 볼 때마다 여기 올라왔고요. 그때마다 저는 목숨을 걸면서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산행 등정을 하게 되었고요. 이 동네 앞산 한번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숨이 턱턱 차는데, 진짜 로또 일 등 당첨돼서 진짜 어머니 모시고 제주도 한라산 천지까지 진짜 같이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꿈 같은 이야기긴 하지만 어우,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거세게 불어서 아마 제 목소리가 제대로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는 이제 산행길을 다시 걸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제가 열두 시 십오 분에 출발을 해서 지금이 열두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이제 집에 내려가서 깨끗이 씻고, 어, 어머니가 어제 해주신 감자 수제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이제 함께, 어, 산행길을 내려가시는 하산하는 길을 걸어가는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아, 계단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아, 아, 아.
이명, 임명재 주임님. 어. 임명재 주임한테 물어보면 알까? 임명재 주임님이 정기 쪽수하고 하니까 하지 않을까?
산에 올라오는 길은 참 고되고 허되고 힘이 드는데요. 산자락을 내려오는 길은 왜 이렇게 순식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제 고난과 역경, 가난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 이 시간과 이 산이, 이 산에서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 마냥 시원시원하게 진짜 걱정도 없고 고민도 없는, 돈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은 어, 어머니 살아생전에, 그리고 어머니가 치매 안 걸리시고 저를 기억하고 저를 알아봐 주실 때, 더 걸음걸이가 더 불편하지 않으실 때쯤에라도 제발 간절히 빌고 기도드립니다. 어, 산을 올라갔다 내려오는 길에요. 산 정상에서 눈부신 오후 햇살을 맞이하면서요, 기도드렸습니다. 로또 일 등 꼭 좀 당첨돼서 어머니와 저, 그리고 제가 태어나고 자란 이 동네, 그리고 저희 집을 제가 굳건하고 건강하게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요. 와, 오늘 처음으로 산에 올라가서 따사로운 봄 햇살도 맞았고요. 봄바람도 맞았고, 아, 좀 뭐랄까요. 햇빛 좀 받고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너무 부정적인 생각과 너무 걱정, 고민만 너무 하다 살다 보니까요. 머리를 감고 날 때마다 머리가 수축구녕에 하나둘씩 한 움큼씩 박혀있더라고요. 산에 올라가니까 커피 파시는 아주머니와 아니고 손주딸과 함께 온, 어, 할머니도 계셨고요. 지금은 제가 온 자리가, 어, 위치가 어디쯤 되냐면요. 어, 제가 다니던 국민학교, 지금은 초등학교로 변모했죠. 참 많이 변했습니다. 학교도. 급식시설도 새 동으로 해서 들어섰고, 수영장 시설도 생겼고, 옛날 그 뒷길 쪽에 있는 푸세식 화장실도 없어졌고. 아,
나 여기 저기 초등학교 앞에 지금.
스무 살 중후반 때는요, 여동생하고 밤 저녁 일곱 시면은 줄넘기를 돌고 저녁 늦은 시간에 초등학교에 와가지고 동생 줄넘기 백 개 할 때 저는 벤치에 앉아서 아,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수다만 떨던, 아, 그런 오빠였습니다. 지금은 추억이 되어버릴 장소가 되었죠 말이에요. 어, 요즘 초등학교 또 함부로 못 들어가잖아요. 저는 여기 졸업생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아무튼 오늘 윤호의 산행길 함께 하셨습니다. 좀 거친 숨소리와 좀 어설프게 어설픈, 어, 커트 형식으로 끝나는, 어, 산행길이었고요. 여러분도 한 번쯤, 저도 운동 부족이지만 이런 것도 하나 해놨지 않습니까? 아, 아무튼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시길 빌겠고요. 아, 아무튼 저와 함께, 함께 산행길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산행길 하고 내려온 기념으로 사진 한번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마이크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요. 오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제가 좀 이따가 어, 이번 주 육 주차 잠복 수사한 거, 어, 사운드 점검차 마이크 한번 테스트를 좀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자꾸 치칙 이 소리가 계속 나니까 여러분의 귀 소리에 아, 괜히 부담 아닌 부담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윤호의 소리, 동네 앞 산행길 하산하면서 혼잣말로 주저리 주저리 했던 제 소리를 들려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